사장님, 메뉴판 좀 주세요.
여기 있습니다. 요즘 자주 오시네요?
네, 음식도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해서요.
감사합니다.
자기가 좋아하니까 나도 좋다.
나도.
두 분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이세요.
자기야, 이거 봐봐. 큰일 났어.
속보입니다. 엄청나게 큰 미확인 운석이 지구를 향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. 안타깝지만 앞으로 세 시간 뒤 지구가 멸망한다고 합니다.
세 시간 뒤 지구가 멸망한다고? 자기야, 어떡해.
손 치워. 더워. 아, 진짜.
자기야, 왜 그래? 혹시 권태기야?
권태기는 진작에 왔었어. 내가 억지로 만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
와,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만.
사장님! 사장님!
아, 왜 불러요? 왜, 왜?
주문 안 받아요?
주문 안 받아요. 이 상황에 음식이 넘어가요? 그리고 세 시간 뒤면 죽는데 내가 요리하게 생겼어요.
와, 저 사장님 완전 막장이다. 그치, 자기야?
네 성격도 막장이야.
뭐?
내가 죽기 전에 하는 말인데 너처럼 성격 더러운 애 처음 봐. 퇴.
너 말 조심해라. 됐고, 사장님 스테이크나 주세요.
쳐 드세요.
하, 익혀주셔야죠.
야, 대충 처먹어. 어차피 운석 맞으면 우리 다 익어.
뭐? 너 말 다 했어?
아니, 덜했는데? 야, 이 성격 파탄자야.
이 노랑 대가리 새끼가 미쳤나?
싸운다, 싸운다. 야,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는데 죽기 전에 재밌는 구경하고 가겠네.
미친 거 아니야?
아!
자기야, 어떻게 웃을 수가 있어?
자기야, 그게 아니라.
뭐? 자기?
이제야 말할게. 사실 여기 내 남친 가게야.
뭐? 양다리였어?
그래, 양다리였어. 미안해.
너 말고! <laughs> 자기 양다리였냐고!
자기야, 미안해. 난 너밖에 없어. 네가 퍼스트고 얘는 세컨이라고.
뭐야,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어?
에이!
아, 미친 새끼들. 뭐야?
속보입니다. 지금 지구를 향해 오던 행성이 궤도를 벗어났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지구는 안전합니다.
씨발.